깔끔하게 정리한 짐을 가방에 넣고 결백증이 의심될 정도로 손을 씻으며 깔끔하게 머리를 비춘 뒤 무표정한 얼굴로 머리를 헝클어 트립니다. 그리고 짐을 챙겨서 밖으로 나가는 남성. 그런데 그에게는 다른 사람에게 보이지 않는 자신만의 선이 있습니다. 집요하게 이 선만을 따라 이동하는 남성의 이름은 쇼운 머피. 그는 서번트 증후군을 앓고 있는 외과 의사입니다. 서번트 증후군은 자폐증과 같은 뇌기능 장애를 갖고 있지만 의사소통과 언어 그리고 지능적인 측면에서는 일반인과 다를 바 없고 심지어 특정한 부분에서는 일반인을 초월하는 천재성을 보이는 증상을 말합니다 슈는 전자제품의 설계도를 순식간에 머릿속에 그려낼 정도로 천재적인 기억력과 상상을 초월하는 관찰력과 공간지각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능력을 이용해서 환자의 신체 내부를 머릿속에 떠올려 무엇이 문제인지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를 순식간에 판단하고 해결해버립니다. 쇼는 캘리포니아주의 산호세로 가기 위해 공항에 도착합니다. 자폐증에 있는 쇼에게는 이렇게 낯선 사람이 많이 있는 장소가 불편하게 느껴지죠. 그때 수리 중이던 간판이 떨어져서 그 밑에 있던 소년이 크게 부상을 입게 됩니다. 다행히 지나가던 의사가 이것을 발견하고 소년의 정맥을 압박하여 지혈을 합니다. 그런데. You're killing him. Now you have it in the wrong place. You would be in the right place if you were an adult. You have to put the pressure higher up. There. Who are you? Hello. I'm Dr. Sean Murphy. I'm a surgical resident at San Jose St. Bonaventure Hospital. 하지만 소년의 상태가 이상합니다. 일반 사람이 보기에는 이상이 없어 보이지만 쇼네 눈에는. 이런 이상징후가 한눈에 그려집니다. 지금 소년의 왼팔의 정맥이 부풀어 오르고 있는데 그 이유는 흉강 내압이 증강되었기 때문이죠. 뛰어난 관찰력으로 소년의 가슴의 움직임만 보고도 왼쪽 폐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아차린 쇼는 소년의 증상을 바로잡지 않으면 위험하다는 걸 직감하게 됩니다. 보안요원이 칼을 압수한 것을 보고 그 칼을 좀 빌려달라고 말하지만 이렇게 어눌하게 말하는 수상한 사람에게 칼을 빌려줄 리가 없죠. 칼을 갖고 도망치지만 금방 잡히게 되고 아이의 엄마가 나타나서 상황을 설명합니다. 보안요원은 절박하게 부탁하는 엄마의 말을 듣고 손에게 필요한 물건을 가져다 줍니다. 쇼는 술을 이용해 소년과 자신의 손을 소독합니다. 지금 소년은 폐에 열상이 생겨. 공기가 흉막강으로 빠져나가, 폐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o k 청년의 부모는 쇼에게 감사를 전합니다. 아니 이 자리에 슌이 없었다면 소년은 구급차가 오기 전에 목숨을 잃었겠죠. 한편, 도나벤처 병원에서는 슌을 채용하는 것에 대한 회의가 열립니다. 뛰어난 실력을 갖고 있는 외과 레지던트라 해도 그가 자폐증을 앓고 있다는 건 이야기가 다르죠. 오늘은 뛰어난 실력으로 사람을 살렸다 해도 그가 언제 사고를 칠지 아니면 수술 중에 어떤 실수를 할지 모르는 시한 폭탄과 같은 존재라는 게이 사회의 대부분의 의견입니다. 이 드라마에서는 천재 외과 의사 숀의 이야기 외에 흥미로운 이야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병원장 자리를 두고 알력 다툼을 하는 아론과 마커스의 이야기입니다. 아론은 숀의 후견인이자 보나벤처 병원의 원장입니다. 아빠에게 매일 학대를 당하던 쇼이 자신이 키우던 토끼를 아빠가 던져 죽이자 토끼를 치료해달라며 동생과 자신을 찾아온 게첫 인연이 되었습니다. 그후쇼의 천재적인 재능을 알게 된 아론은 자신의 보호 아래 쇼네 재능을 펼칠 기회를 주려고 하는 거죠. 것. African American or a woman w 마커스는 뛰어난 실력으로 차기 병원장이 될 외과 과장입니다. 사실, 마커스는 쇼인을 채용하는 것에 큰 이견이 없습니다. 장애가 있는 쇼인이 자신의 병원에서 잘해준다면, 자신은 편견없이 실력으로 사람을 대한다는 미담의 주인공이 될 테니, 크게 반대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론이 있는 이상, 자신이 위로 더 올라갈 가능성은 없으니, 아론에게 숀에 대한 책임을 지도록 해서 숀이 실수했을 때 아론을 병원장 자리에서 물러나도록 하려는 계획입니다. 그때 숀이 공항에서 소년을 구하는 장면이 지역 뉴스와 인터넷, 유튜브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때 숀이 자신을 보나벤처 병원의 외과의사라고 말했으니 지금에 와서 그의 채용을 물을 수도 없는 난감한 상황이 됩니다. 병원에 소년이 도착합니다. 그런데 쇼는 심장 초음파 검사를 해야 한다며 의료진을 따라다닙니다. 수술실에 도착한 자레드는 쇼네의 솜씨에 감탄을 합니다. 그리고 수술이 시작되는데 자레드도 쇼처럼 무엇인가 이상한 것을 느끼게 됩니다. something's changed. something's different. you asked earlier about an echo. you had no medical reason, but you asked anyway. why? there was this weird guy. the one that did the one-way valve. he kept insisting that the boy needed an echo for your arm. 초음파 검사를 하는 동안 자레드는 왜 초음파 검사를 주장했는지 물어봅니다. 쇼는 심박수는 같은데 심전도의 강도가 약해진 것으로 보아 심낭 유출이 의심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심장 초음파 검사에서는 아무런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초음파 결과를 바라보는 쇼 그는 다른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는 우심방에 존재하는 뾰족한 기형을 발견합니다. 소녀는 유리 파편이 튀어 목정맥이 베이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때 매우 낮은 확률로 파편이 혈류로 들어갔다면 이야기가 다르죠. 자레드가 수술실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슌의 말처럼 유리 조각을 발견합니다. 슌의 채용을 두고 마지막 회의가 열립니다. 그리고 마커스는 그가 원하던 대답을 듣게 됩니다. 이사회가 슌에게 질문을 합니다. Why you want to become a surgeon? 이때 슈는 어렸을 적 자신을 챙겨주던 동생과의 추억을 떠올립니다. 매일 아빠에게 학대당하던 쇼와 그의 동생은 가출을 하게 되고, 그들은 험한 곳을 돌아다니며 위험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슈의 눈앞에서 발을 헛디른 동생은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고 납니다 In front of my eyes. The day that the copper pipes in the old building smelled like burnt food, my brother went to heaven in front of my eyes. I couldn't save them. It's sad. Neither one had the chance to become an adult. They should have become adults. They should have had children of their own and. 그 아이들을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오늘 소개해드린 드라마 Good Doctor는 우리나라 KBS에서 방영된 동명의 작품이 원작인 드라마입니다. 우리나라 작품의 판권을 미국 ABC에서 구입하여 2017년에 방영했는데 드라마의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현재 시즌2까지 방영된 드라마인데 벌써 시즌4까지 확정이 되었죠. 주인공 숏을 연기한 프레디 하이모어가 이 배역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고 2018년엔 골든글러브 남무 주연상 후보에 오를 정도로 뛰어난 연기력을 보여줬으니 앞으로 이 드라마의 행보가 기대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원작이 한국 드라마도 정말 뛰어난 작품이지만 미디의 특징답게 주인공 숏의 과거와 장애를 더욱 입체감 있게 연출하고 최종 빌런이라 할수 있는 마커스도 숏과 아론을 괴롭히는 맹목적인 악당이 아닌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슈온을 도와주기도 하고 스스로의 발전을 위해 아론에게 협력을 구하기도 하는 야심이 있는 멋진 악당으로 등장합니다 굿닥터 미국판에는 제작진이 시청자에게 던지는 상당히 재미있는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누가 더 비정상인가 자폐증이 있는 슈온은 자신만의 정해진 규칙대로 행동하고 모든 사람을 똑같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 환자에게 너무 직설적인 설명을 하거나 인간관계에서 해서는 안될 말을 하는 실수를 하기도 하지만 반대로 인종과 성별 그리고 장애를 따지지 않습니다 모두를 똑같이 바라보자는 제작진의 의도가 담겨있는 캐릭터인 것입니다 하지만 숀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편견과 차별로 가득찬 모습임을 알수 있습니다 과연 누가 더 비정상일까요? 자신에게 장애가 있지만 다른 사람을 편견 없이 바라보는 숀 성공한 직업과 훌륭한 지식을 갖추고 있지만 그것을 남을 판단하는 잣대로 잡는 사람들. 남들과 다르기 때문에 쇼는 고용하면 안 된다고 말하지만 결국 쇼는 남들과 다르기 때문에 외과 의사가 될수 있었습니다. 쇼는 닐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기도 하죠. I saw a lot of surgeons in medical school. You're much better than them. I have a lot to learn from you. You're very arrogant. Do you think that helps you be a good surgeon? Does it hurt you as a person? Is it worth it?